안녕하세요, 정우입니다. 오늘은 카트라이더에 나오는 이 카오스 종이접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오스 접기는 엄청 쉬운데 멋져요. 한번 접어볼게요. 먼저 색종이는 이 양면 색종이로 접어줄게요. 파란색이에요. 먼저 요 하늘색이 내 앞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상등분을 접어줄게요. 상등분을 접고 요 부분이 여기 끝에 오도록 접어줍니다. 피고 여기를 얘 접은 선에 여길 피고요. 여기 또 밑에 얘를 여기 바깥쪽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. 접고 뒤집어서 얘가 요 부분이 얘랑 뽀뽀하게 접어주고 여기 핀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접고 얘를 피고 다시 뒤집어서 얘 끝이 여기 아까 접었던 요 끝이랑 만나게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고 얘를 톡 쳐서 삼각접기를 해주고 이렇게 접고 얘를 딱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뒤집어서 다시 요 부분이 아래쪽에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다시 피고 이 부분이 아까 접었던 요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또 한번 접어줍니다.
자, 이제 어려울 거예요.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안쪽을 벌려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 크로우 칼처럼 접고 여기를 이렇게 앞으로 아이스크림 접기를, 아이스크림 콘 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얘가, 얘 끝이 여기에 오도록 접고 다시 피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고 여기를 이렇게 아이스크림 콘 접기를 해준 다음에 여기 요 모서리가 얘 모서리랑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접어주시고요. 다시 핍니다. 피고 여기를 아까 접었던 선대로 다시 이렇게 접었고요. 여기 안 보시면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예, 안 보이시면 예, 아까 접었던 선대로 끝까지 올려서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해볼게요. 자, 요거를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고 됐습니다. 이제 앞에가 완성됐는데요. 이제 뒤에를 완성할게요. 뒤집어서 요거를, 아 맞다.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, 얘를 이렇게 내리고요. 쉽죠? 얘도 내립니다. 이렇게 여기 안이 생겼죠? 이제 얘는 얘 여기가 보이도록 접어줍니다. 여기가 이렇게 만나도록. 그 다음에 아까처럼 벌려줄 건데요. 여기를 접, 이렇게 손을 넣어서 하트 모양으로 하트 반이 반절이 완성됐어요. 이제 여기도 완성해 줄게요.
이렇게 하트 만들고, 여기는 지금 보시면 큰, 큰 거 같죠? 여기를 이제 조금 접어줄 건데요. 얘를 이렇게 넣, 넘기고 이 중간 선이 보일 거예요. 이 중간 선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중간 선이 보이면요. 이 선이랑 이 선이랑 만나도록 접고 또 펴서 아까 접은 선대로 다시 접어줍니다. 여기가 이렇게 딱 접어요. 이렇게 다시 넘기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으려면 굳이 그렇게 접을 필요 없어요. 봐봐요. 여기 따라서 접으면, 따라서 접으면 되는데요. 네, 이렇게 따라서 접어요. 그럼 되고, 얘를 이제 접을 건데요. 이 부위, 여기 틈 있죠? 여기로 이 다이아몬드 같은 데를 이렇게 맞춰 접어준다. 맞춰 접어줄게요. 이렇게. 이렇게 하고 조금만 일 센티미터 정도, 일 센티미터 정도를 떼어준, 이렇게 접어주고요. 뒤로. 그 다음에 얘 뿔 있죠? 이거를 그 안에다 끼워줄 거예요. 여기 얘 피어, 펴보면 여기 있는데요. 요렇게 이렇게 접고 펴서 안쪽으로 이렇게 펴서 안쪽으로. 그 다음에 여기 두 뿔을, 이 뿔을 여기로 가서 여기 얘를 밑으로 넣고, 그 다음에 얘 뾰족한 산 두 개를 앞으로 하고, 여기를 이제 접어줄 거예요. 여기 이 라인이 있죠? 이 라인대로 따라서 접어줍니다.
그 다음에 여기, 여기도 라인 따라 접어줍니다. 접고 여기가 이제 여기 잘 안 보일 텐데 여기 얘 밑으로 얘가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를 꺼내서 이렇게 뒤에는 넣지 마세요. 뒤에는 여기 범퍼 접어줄 거예요. 범퍼. 범퍼. 이렇게 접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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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다 넣어준 다음에 힘든 작업이에요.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데요. 이 뒤에는 이제 요거를 이제 한 겹을 펴서 이렇게 집접기랑 똑같이 접어줍니다. 세모를 어떻게 접냐면요. 여기를 요체로 있으면 요체로 있으면 이걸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. 이렇게 이렇게 접고 여기 여기 맞춰서 여기를 카오스처럼 날렵하게 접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범퍼 말고 다른 걸 접을 건데요. 이렇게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뒤에 이걸 달아줄 거면 이걸 해줄 거면 더 멀리 나가는 속성이 됩니다. 전 달아줄게요. 자, 달아주면 이렇게 카오스가 완성됐는데요. 쉬운 모습으로 어렵지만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접었는데요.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멋진 미니카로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. 안녕!